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 서서 보니 살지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찐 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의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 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10월 29일 토요 새벽 큐티입니다. 이 시간에는 요셉의 해몽과 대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는 요셉에게 자신이 꾼 꿈을 이야기합니다. 요셉은 그 꿈을 듣자 25절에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해 꿈을 통해 보여주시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요셉은 그 꿈이 알려주는 바는 7년의 풍년과 이어지는 7년의 흉년임을 해석해 줍니다.
그런데 7년의 풍년 후에 오는 7년의 흉년이 너무나 극심해서 이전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만들어 그 땅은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대책을 세워야 한다는 것인데 33절부터 36절까지가 바로 그 내용입니다. 먼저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세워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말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풍요에 취해 머지않아 다가올 고통의 시기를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풍년의 기간에 소출의 5분의 1을 비축해서 7년 흉년을 대비하라고 제안합니다. 극심한 기근을 대비하는데 매년 5분의 1만 비축한다는 것은 앞에 있을 7년의 풍년이 얼마나 풍성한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삶의 풍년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풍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흉년도 있습니다. 인생이나 국가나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미리 준비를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사실을 잘 알면서도 미래를 준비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어리석은 것은 풍년이 올 때는 항상 풍년이 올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것도 1, 2년도 아니고 7년 동안 풍년이 들면 다음에도 당연히 풍년이 올 것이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미래를 대비하면서 왜 풍년을 주셨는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안에 크게 성공할 요인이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성공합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회사는 어렵다고 하는데 우리 회사나 내가 하는 일은 계속해서 잘 되면 여기에 사람들이 속습니다. 내가 잘해서 또는 회사 직원들이 잘해서 잘 되는 것이구나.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애굽에 왜 7년이나 큰 은혜를 주셨습니까? 무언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풍년을 주신 겁니다. 개인에게 있어서의 풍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더 주실 때가 있습니다. 자기가 노력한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한 열매를 얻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풍년의 의미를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이 사명이구나. 하나님께서 더 많이 주신 것은 내게 무슨 일을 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명이구나 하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애굽의 풍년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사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 흉년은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으로 요셉을 총리로 세우시려는 섭리가 있었고 그를 통해 기근으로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요셉의 아버지 야곱과 그 가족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재앙이었지만 그 배후에는 요셉과 야곱을 건지셔서 나중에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 사명을 위해 요셉을 세우신 것입니다.
요셉은 바로에게 모든 역사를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이루시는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선포하였고, 나중에 바로의 꿈이 그 해석대로 성취된 것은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영광을 밝히 드러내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역사를 다스려 나가십니다. 그 일을 위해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알고 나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